안녕하세요, 다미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보라색 슬라임에 이어서 노란색 토핑밤 슬라임을 가지고 왔어요. 지난번 보라색 토핑밤 슬라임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왜냐면 지난번엔 그냥 슬라임을 만지는 영상이었으면 이번에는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만드는 과정과 소개도 하면서 슬라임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토핑밤 슬라임을 만들 때는 슬라임과 토핑 양을 비슷하게 넣어주셔야 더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느낌이 들어요.
네.
힘을 세게 주면 슬라임이 손에 안 묻는 건 당연한 건데요. 근데 Damis 토핑밤 슬라임은 힘을 약하게 줘도 묻지 않는 게 장점입니다.
네, 재밌어요.
네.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
끝.